일 분 영어 mustudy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연결사 독해. 예, 그거 남고 사람들이 강사분께서 순접과 역접을 강조하죠. 뭐 틀린 말은 아니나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요즘 시대에 이런 형식으로 문제를 내진 않죠. 또 하나, 가장 더 중요한 건 그 단어의 쓰임, 느낌을 알아야 합니다. 자, 원어민처럼 예, 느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영어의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겠는가. 칠일의 기적 영어 트레이닝입니다. 자, 보도록 하죠. 이 문제 이천십팔 년 서울시 구 급 유월달 문제입니다. 그 중에서 물어, 먼저 풀어본 학생이 있으니까 풀어보지 않은 학생들은 어, 멈춰서 풀어보시고 들어오시고요. 저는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Of course와 그 다음에 therefore 요것만 설명할게요. 뒤에는 건 쉬웠고 이건 별거 없고 요 두 가지. 주로 우리가 설명할 때 순접과 역접을 많이 설명하죠. 이게 얼마나 어, 단순하고 얼마나 무지막지한 방법인가를 제가 설명해 볼게요. 우선 이거 읽어볼게요. Contemporary art has in fact become integral part of the today middle class society. Even works of art which are fresh from the studio are met with enthusiasm. They receive recognition rather quickly, too quickly for the taste of surlier culture critics. Not all works of art, works of them are bought immediately, but there is undoubtedly an increasing number of people who enjoy buying the brand new works of art. 자, 우리가 말하는 현대 그런 현대 예술품은 사실상 필수가 되고 있어요. 오늘날 중산층 계급에 심지어 예술 작품이 fresh studio, 스튜디오에서 갓 나와도 이게 아주 열광적인 그런 반응에 맞닥뜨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작품들은 receive rather, 다소 빠르게 인정을 받은 거죠. 사실 너무 지나치게 빠르게 받은 거예요. 누구에게는? Sir, S U R L Y, surly죠. Surly는 굉장히 혹독한, 냉혈한 같은 뜻이에요. 그렇게 혹독한 문화 비평가들의 취향에는 야, 이거 너무 빠른데? 자, 그러나 굉장히 인정을 빨리 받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순접. Therefore 집어넣어 볼게요. Therefore 한번. 그러므로 모든 작품이 즉각적으로 판매되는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의심할 바 없이 상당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점점 많은 수의 사람들이 그 신상을 사는 걸 즐기고 있어요. 어때요? 순접 맞죠? Therefore도 그럼 맞네요.
맞습니다. 순접이에요. 그러나 이 강의를 들으신 학생들이 다른 선생님들의 강의를 들어보시면 그렇게 설명 안 할 거예요. 그냥 순접, 역접. Therefore에서 여기까지만 딱 끊어서 읽으면 아니거든요. 빠르게 인정을 받고 있다. 그러므로 모든 작품이 즉각적으로 팔리지 않는다. 안 맞잖아. 아니요. But도 보셔야죠. 왜 자릅니까? 물론 모든 것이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잘 팔려. 순접이거든요. 그러므로 이걸 순접과 역접을 풀면 안 되고 이 of course라는 단어의 느낌, 이 단어의 문맥상의 흐름, 문맥상의 흐름을 아셔야 돼요. Of course를 언제 쓸까요? 이렇게 씁니다. 어떤 이야기를 던지고 나서 자신의 주장을 계속 이어나가는데 이것도 순접이에요. Of course도 therefore 다 순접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서 운동하는 건 건강에 좋아요. 그걸 계속 이야기하고 싶은데 반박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of course 물론 과하면 안 되겠지만 하면서 반드시 뒤에 but과 연결돼서 나오게 돼요. 이 단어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문맥상. 아, 물론 그런 부분도 있지만 하면서 또 연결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을. 당연히 순접이죠. 그러므로 이걸 순접과 역접으로 문제 풀면 안 되는 거예요. Therefore도 그럼 맞다는 얘기 돼버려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글의 흐름상 문맥, 중요한 건 문맥이죠. 순접 역접이 아니에요. 문맥. 글의 흐름상 모두 다 그렇게 즉각적으로 팔린 건 아니지만 의심할 바 없이 많이 팔리고 있다. 이걸 딱 만족시키는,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것은 of course인 거죠. Therefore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건 of course다라고 해설을 해야 되는 거죠. 어설픈 해석은, 어설픈 강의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럼 과연 그러한가? 자, 이 문제는 바로 앞, 앞강에서 제가 했던 내용인데 이, 이 똑같은 구 번, 구 번 문제였는데요. 보세요. However가 역접이라고 배워보세요. 역접이다라고 배웠을 거야, 아마. 역접이란 건 말 그대로 반대란 얘기죠. 정말 그럴까요? 보세요. There's nothing new. 새로운 건, 새로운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나무를 자르는 건. 고대 시대에 이런 고대 시대 나라들은 나무로 가득 차 있었고 수세기 동안 나무가 줄어들었고 그래서 현재는 남아있는 게 그런 나무가 남아있는 게 거의 없어요. 자, 나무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예요. 줄어들었으면 그러나 하면 증가하겠죠. 아니요. 그러나 오늘날은 더 빠르게 감소하고 있거든요. 더 빠르게 잘려나가서 이백만 에이커에 해당하는 것이 cut down 되고 있어요. 잘려나가고 있어요. 어때요? 이거 역접이 아니라 이건 순접으로서 과거에도 이랬는데 지금은 더해 란 말이잖아요. However가 역접입니까? 아니라고요. 그런데 뜻이에요. 우선. 그런데 오늘날은 더하다 이런 개념이에요. 꼭 그러나 라고 하니까 역접까지 들리는 거죠. 글은 창의적인 거예요. 공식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독해를 하셔야지, 독해를 하셔야지 편법이나 몇 가지 요령을 가지고 접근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평생 영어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강의가 있다면 빨리 벗어나세요. 그거는 좋은 여러분들의 사고를 좋은 결과를 낼 수 없습니다.